안녕하세요. 이슈잇수다 시작합니다. 어제 연방대법원이 affirmative action, 즉 대학 입시 소수계 우대 정책에 대해 위헌 판결을 내렸죠. 이 소식을 들으면 아니 소수계 고등학생들 대학 입학 때 가산점 주는 게 없어지는 게 이게 왜 한국인에게 좋은 소식이야 라고 되묻는 분들도 계실 텐데요. 간단히 설명하자면 모든 대학에는 비공식적으로 인종적 비율을 맞춰 신입생들을 뽑고 있습니다. Affirmative action으로 공부를 못해도 흑인들과 라티노들에게는 가산점을 주지만 백인들보다 성적면에서 훨씬 우수한 아시안들은 affirmative action 정책 혜택 대상이 아닙니다. 하지만 인종적으로는 소수계가 맞죠. 따라서 상대적으로 이 제도로 뽑히는 흑인들, 라티노 신입생들이 많아지면 인종적 쿼터 때문에 애꿎게 성적 좋은 한인 등 아시아계 지원자들이 탈락되는 경우가 많이 생기는 겁니다. 이번에 대법원에 헌법소원을 낸 것도 백인들이 아닌 아시아계 학생 단체가 냈었는데요. 어제 케이나우 뉴스에서도 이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이슈 이수다로 조금 더 자세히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이번 결정을 바이든 정부가 또 한 번 미국을 분열시킬 입맛에 딱 맞는 소재로 써먹기로 한 것 같아서입니다. 벌써부터 미국이 아우성인데요. Affirmative action이 없어지면 하버드, 스탠포드 등등 최고 학교에는 생명 소중한 학생들은 입학이 거의 불가능할 것이다. 이렇게 저쪽 지지자들은 단정하는 것 같습니다. 아니 이게 더 인종차별 아닌가요? 특별 대우 없으면 흑인들 머리로는 하버드대 들어갈 성적 받기 힘들다. 이거 이거 히틀러나 백인 우월주의자들이나 생각할 법한 논리인데 affirmative action 존속시키면 이걸 공식적으로 인정하는 거 아닌가요? 자, 그리고 affirmative action의 함정이 뭐냐면요. 소수계 대학 입학을 우대한다고 해놓고 한국인, 중국인, 인도인처럼 머리 좋은 아시아계 학생들은 배제했다는 겁니다. 이에 대해 하버드 대학 입학 사무처 같은 곳은 너희는 머리 좋으니까 소수계라도 우대받을 필요가 없어 이렇게 해놓고 흑인들은 뽑아주고 입학생들 중에 소수계가 벌써 이만큼 찼어. 한국인, 인도인 지원자들 너희 성적은 좋지만 인종적 비율 때문에 우리 학교에서는 받아줄 수가 없네. 어쩔 수 없어. 뭐 욕하려면 affirmative action 정책을 욕하고 소송을 걸던지 어쩌던지 알아서 해. 뭐 이런 식으로 컴플레인하는 학생들이나 학부모들을 입막음 시켰는데요. 이번 판결이 속이 좀 시원한 이유입니다. 그래도 일부 대단히 진보적인 한국분들은 이게 과연 한국인들에게 좋은 것이냐, 흑인들과 Spanish 학생들이 적어지면 너무 인종 불평등이 심화되는 것 아니냐, 대학 캠퍼스에서 흑인들과 Spanish 학생들 숫자 적어주면 쓸쓸해질 것이다, 뭐 트럼프가 뽑아놓은 보수적 대법관 때문에 인종차별이 심화된다 이러고 있습니다.
이번에 판결 내린 존 로버츠 대법관이 다수 의견에 뭐라고 했냐면요. 학업 성적 하위 사십 퍼센트인 흑인 학생의 하버드대 입학 확률이 상위 십 퍼센트의 아시아계보다 높다는 사실을 근거로 이번 판결을 내렸다고 밝혔습니다. 하위 사십 퍼센트 성적인 흑인 학생들 입학 숫자가 상위 십 퍼센트 성적이 아시아계 입학 숫자보다 많은 게 인종평등입니까? 역차별을 시정해준 대법원 결정에 박수는 못 쳐줄 망정, 이렇게 비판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미국 내 한인신문의 대학 진학 컨설팅 관계자는 그동안 일부 대학에서 입학 사정 시 백인 학생은 그대로 두고 흑인에게는 가산점을, 아시안 학생은 점수를 깎았다며 성적이 좋은 한인 등 아시아계 학생이 대학에 진학할 때 불이익을 받는 경우는 줄어들 것 같다고 이번 대법원 결정을 반겼습니다. 공화당 소속 한인 정치인 영김 연방 하원의원도 대법원 결정은 개인의 장점과 특징보다 피부색을 우선시해 선발한다면 이는 매우 위험하고 부당한 메시지가 된다는 것이라며 이번 판단은 다양한 출신의 학생들에게 승리가 될 것이라며 시대착오적인 정책 폐기를 환영하고 나섰습니다. 정상적인 사람들이라면 이렇게 반응해야 하는 것이겠죠. 자, 그럼 생명 소중한 분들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전미 유색인종 옹호협회 엔에이에이씨피는 성명을 내고 흑인 학생들에게는 우대 정책이 희망의 불빛이었는데 이제 그나마 평평한 운동장이 사라지게 됐다. 오늘은 미국의 암흑의 날로 기억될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스스로 흑인이면서 자기네들 머리가 아시아계나 백인들보다 좀 떨어진다고 인정하는 건가요? 정말 그렇게 따지면 아시아 선수와 흑인 선수가 스포츠나 운동 경기할 때 아시아계 선수들에게 점수 몇 점, 기록 몇 초 인정해주고 대우해줘야 하는 것 아닙니까? 아, 예, 예. 저는 흑인들이 적어도 운동 실력에 한해서는 인종적으로 우월하다는 것 백 퍼센트 인정합니다. 스포츠는 스포츠로 끝나니까 우대를 해줄 수 있지만 대학은 어떻습니까? 좋은 대학 붙여줬는데 학업 못 따라가고 학사 경고 받고 드랍하고 그만두는 흑인 학생들이 실제로 상당합니다. 쫓아가지 못할 학교에 꽂아주는 이런 우대 정책이 사라져야 하는 또 다른 이유입니다. 이런 가운데 퓨 리서치 센터가 아시아계 미국인을 대상으로 조사했습니다. 지난 팔 일 공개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한국계의 경우 affirmative action 자체에 대해서는 긍정적 이미지를 갖고 있는 비율이 오십 퍼센트였지만 대학 입학 시 인종을 고려하는 것에 대해서는 한국계 응답자의 칠십이 퍼센트가 반대했습니다. 이 조사에서 아시아계는 전체적으로 유사한 응답을 했는데요. 이는 상대적으로 성적이 우수한 아시아계 학생들이 대입 시 소수인종 우대 정책으로 역차별을 받는 것 아니냐는 인식이 반영된 겁니다. 한편 연방대법원의 이번 판결로 소수인종 우대 정책의 주요 수혜자로 꼽힌 흑인과 히스패닉계 학생들은 직접적인 영향을 받을 것으로 전망되는데요.
캘리포니아주가 이 정책을 금지한 뒤 일부 학교의 경우 흑인과 히스패닉계 학생의 입학 오십 퍼센트가량 줄었습니다. 이번 결정으로 생명 소중한 분들이 목소리가 높아지자 신이 난 것은 민주당 측입니다. 지난해 중간선거에서 낙태 위헌 결정으로 아주 짭짤한 재미를 본 바이든 정부가 이번 또 한 번의 대법원의 보수적 판결을 정치적으로 이용해 내년도 대통령 선거에 제대로 이용해 먹을 준비를 하고 있는 겁니다. 전통적으로 흑인과 히스패닉계의 지지를 누려온 민주당은 판결이 소수 인종의 교육 기회를 앗아간다는 우려를 본격적으로 제기했고, 공화당은 공정성의 승리라며 판결을 환영하고 있습니다. 우선 상원 민주당 원내대표인 척 슈머 의원이 성명을 냈는데요. 대법원 결정은 우리나라가 인종, 인종 정의를 향해 나아가는데 거대한 장애물을 놓은 것이라며 잘못된 결정은 우리가 모든 미국인이 평등하게 대우받도록 하려면 갈 길이 얼마나 먼지를 일깨운다고 주장했습니다. 네, 이분도 흑인들 머리가 인종적으로 열등하다고 믿는 인종차별주의자 되시겠네요. 흑인 상원의원 세 명 중 한 명인 코리 부커 의원은 성명에서 소수인종 우대 입학은 제도적인 장벽을 허무는 도구였으며 우리는 계속해서 모두를 위한 포용성과 기회라는 우리의 이상을 진전시켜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미사여구로 포장했지만 결국 흑인이 흑인을 비하하는 발언 되시겠습니다. 행크 존스 하원의원도 모두에게 평등하고 접근 가능한 교육에 치명적인 타격이라면서 대학 입학에서 인종을 평가 요소로 고려하지 않은 것은 평등을 추구하지 못한 학계의 제도적인 실패를 눈 감아주는 것이라고 주장했는데요. 평등이라는 사전적인 의미를 완전히 얼토당토 이해하는 멍청이 정치인 되겠습니다. 소수 인종 우대 정책 수혜자 중 가장 끝판왕인 버락 오바마 전 대통령도 한마디 거들었습니다. 오바마는 이 정책이 모든 정책과 마찬가지로 완벽하지는 않았지만 여러 세대에서 나랑 미셸 같은 학생들이 우리도 대학에 속한다는 것을 증명할 수 있게 했다고 평가하면서 이제는 젊은이들에게 그들이 받을 자격이 있는 기회를 제공하고 모든 곳의 학생이 새로운 시각에서 혜택을 입도록 돕는 게 우리가 모두 할 일이라고 말했습니다. 이분이 영리하게 까는 듯 안 까는 듯 결국 까대고 마는 현란한 말솜씨, 글솜씨가 있는데요. 소수계 우대 정책, 그 좋은 거 없어졌으니까 흑인들 위한 뭔가를 또 만들어내 놓아라. 민주당은 그렇게 할 것이다. 이런 속셈으로 말한 거겠죠. 반면 트럼프 전 대통령은 어떻게 반응했을까요? 대통령은 자신의 소셜미디어에 미국을 위해 훌륭한 날이라며 우리는 완전히 능력에 기반을 둔 제도로 돌아가는 것이며 이게 옳은 길이라고 밝혔습니다. 이게 미국민이라면 제대로 된 반응일 텐데요.
실제로 이날 위헌 결정에 찬성한 대법관 여섯 명 중 세 명은 트럼프 행정부 때 임명됐습니다. 지난번 낙태 판결도 그랬고 보수 대법관들이 제 할 일을 한 겁니다. 케빈 매카시 하원의장은 트위터에서 이제 학생들은 동등한 기준과 개인의 성취를 바탕으로 경쟁할 수 있을 것이다. 이것은 대학 입학 절차를 더 공정하게 만들고 법 아래 평등을 보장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역사적으로 보면요. Affirmative action은 흑인들의 차별이 정말 심했던 케네디 대통령 시절 흑인도 제대로 된 사회 구성원으로 차별받지 않고 기회 주기 위해서는 백인들만 뽑히는 대학에 어떻게든 진학할 수 있도록 문턱을 낮춰줘야 하는 것 아니냐 하는 취지로 마련됐습니다. 가난한 집안에 초중고 기초 학력도 부족할 수밖에 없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흑인 사회에 대학 입학률을 높여야 인종차별도 사라지게 할 수 있다는 정말 아름다운 취지였습니다. 하지만 이십일 세기인 지금 이런 제도가 필요하겠습니까? 흑인도 평등하게 대접받고 흑인이라서 오히려 모든 혜택을 다 누릴 수 있는 세상이 된 지금 기울어진 운동장으로 더 고생하는 것은 아시아계와 역차별받는 백인들일 수도 있습니다. 이번 판결 쉽게 끝나지 않을 것이라는 거 여러분들도 느낌이 오실 텐데요. 이로 인해서 줄줄이 사탕처럼 다른 분야까지 광범위하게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어 또 한동안 들썩들썩 거릴 것 같습니다. 오늘 이슈 이수다는 여기까지고요. 요즘 무더워지고 지치기 쉬운 날씨인데요. 건강 조심하시고 독립기념일 연휴 여행 계획 있으신 분들 잘 다녀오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